가지고 놀기만 할 거예요? 응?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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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먹어야지. 아, 그 잘 먹네. 아이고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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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들어갈 뻔했는데. 응? 다 떨어뜨리고 강아지들 좀, 응? 강아지들 좋은 일만 시키네. 응? 암냠냠냠냠냠냠. 나나나나나. 응. 빠빠. 맘마. 음. 아이코. 다 떨어뜨리네. 응? 다 떨어뜨려요. 아. <laughs> 강아지가 자꾸 건드려 발을. 응? 강아지가 지금 뭐 떨어질 거 없나 지금 기다리고 있어요. 그치요? 응? 우리 이안이가 인기쟁이인지. 응? 음, 그랬어? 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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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. 잘 녹여서 먹여요. 음. 아, 그 잘 먹네. 음. 너 이제 그만 먹고 싶지? 음. 별로 속도가 안 나, 지금. 응? 아이쿠!
아이쿠. 으아. 어우, 힘도 세. 아이고, 힘도 세. 으아. 나 차 어디다 주차했는지 안 보는데?
그럼 여보가 알아서 해야지.
아, 뭐야.
여보가 맡은 일은 책임을 다해야지.
아, 정말.
별로 멜번으로 돌아가.
모른답니다. 해가 지기 전까지 꿀을 찾아서 돌아가야 해요. 그럼 전 이만 가보겠습니다.
꿀 찾는 거 우리가 도와줄게.
네?
Ride and learn. 아, 뭐야 뭐야. 귀찮게 또 뭐야.
Sing a song as we stroll along.
하. 아이고 맛있다. 음, 아이고 맛있어. 아, 아이고 떨어진 건 엄마가 먹을게. 아, 아이고 잘 먹네. 아, 음, 아들, 이게 보이지 않는 거니? 이안아. 야. 어이야. 아니 그렇게 씻기는데도 울면 어떻게 해. 머리 어디 갔어, 이안이.
대머리 됐어.
아, 웃겨. 머리 너무 웃기는데 너 지금? 와, 머리빨 장난 아니었네, 제이안이. 어? 응? 이안아, 너 이렇게 씻기면 아빠가 너무 힘들어. 응? 어떻게 해?
우리 다 했어.
아이고 잘했다. 이안이 아이 잘했다.
이제 얼굴 어떡하냐?
이안아.
이안이 괜찮아. 괜찮아. 머리 안 하잖아. 그치? 아이고 착하다.
아이고, 아이고.
아이고 착하다. 어이야. 아이고 잘했네.
응, 다 했다.
어이야.
그만해, 이거 저, 다 했어. 목목.